니니아 혈귀 버전 만들어줘. 한탱크 맛벨이라고? 야 예쁘다. 야 예쁜데?
아, 뭐 또 금 같은.
아니 근데 저 잠깐 든 생각인데 저희 오늘 근한 거 안 하기로 한 거 아니었나요?
네. 너 그런 거 보니.
<laughs> 너 그런 거 보냐?
진짜 레전드다.
너 누군가를 저렇게 마음 다해서 사랑해본 적이 없는 불쌍한 녀석. 아! 어? 아. 아, 나 어제 귀멸의 칼날 보고 왔는데 진짜 재밌더라고. 액션이 진짜 지린다고? 어, 그니까 그냥 지리던데? 그 내가 그 진짜 그 번쩍번쩍 번쩍번쩍 하는 거 좋아하거든? 근데 막 진짜 번쩍번쩍 번쩍번쩍 회상, 번쩍번쩍 번쩍번쩍 회상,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진짜 재밌어. 완전 멋있어. 확실히 뭔가 귀칼은 작가가 뭔가 야 땡땡하면 멋있을 것 같지 않냐 하는 그런 것들을 다 넣어놓은 것 같아. 그 약간 귀칼 내가 이번에 보면서 느낀 건데 귀칼의 모든 캐릭터가 약간 조금 양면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매력적이게 느껴지는 듯? 기유 잘생겼다고 생각하는데 기유가 뭔가 차가우면서 따뜻하고 뭔가 그리고 승주가 약간 좀 못된 듯 하면서 착하고 약간 이런 점에서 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은 게 아닐까 싶긴 합니다. 제니츠도 약간 허접 같으면서도 뚝심 있는 자신의 그게 있잖아. 야 근데 진짜 오랜만에 그 헤키레키 쌤 보니까 졸라 멋있더라. <laughs> 확실히 병력일섬 졸라 잘 만들었어. 그래가지고 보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보러 가세요. 와, 근데 나 진짜 처음으로 사람들 그렇게 진짜 최근 들어 처음 봐. 그냥 그렇게 사람 바글바글한 거 처음 봐. 제가 거의 11시에 하는 거 봤거든요. 근데 사람들 진짜 많았어. 제일 최근에 영화관에서 본 게 조커2인가? <laughs> 그럴걸? 조커2 아닌가? 그래서 아무튼간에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너무 멋있어. 네 글자 검수. 그 병력일섬 뭐 귀멸의 칼날 기술 막 연무 막 이런 거. 물의 호흡, 수면배기, 물방아 이런 거 내가 좀 좋아하거든. 난 이거 너무 좋아. 잔잔한 물결 이거 너무 좋아. 아니 나 그래가지고 블리치도 되게 재밌었어. 근데 보면서 뭔가 최근에 내가 아 맞다 그거 있잖아요. 또 보면서 그냥 물이랑 막 벌레랑 이런 거 나오잖아. 그래가지고 자꾸 포켓몬 상상 생각하면서 보게 되더라고. 벌레의 호흡이랑 물의 호흡이랑 막 나오잖아. 그래서 그 약간 아카자는 격투니까 약간 이러면서 <laughs> 그러면서 보고 있었어. 야 탄지로는 약간 그거 아니냐? 그 물, 불 아니야? 물, 불? 해의 호흡이랑 물의 호흡 두 개 쓰잖아. 그러니까 탄지로는 물, 불. <laughs> 그러니까 주인공이지. <laughs> 개사기 타입. 볼케니온. 아 탄지로래. 볼케니온. 아카자는 고스트 격투라고? 저승가숭이라고? <laughs> 아씨. 아카자 어울리는데? 개 어울리는데 아카자랑? <laughs> 분노의 펀치. 개웃기네. 그래가지고 그 있잖아. 그 시노부 약한 거 벌레 타입이라고 생각하면 나름 그럴만해. <laughs> 벌레의 호흡 쓰잖아. 벌레의 호흡. 얘 벌레의 호흡이야. 근데 여러분은 만약에 진짜 그 세계예요. 그리고 혈귀 될 것 같아요? 귀멸의 칼날 세계관이면?
낮에 못 다니면 어차피 집에만 있으면 상관없잖아. 네, 네, 네. 근데 나중에 님들 처단될 수도 있잖아요. 나중에. 탄지로한테 목 썰릴 수도 있잖아요. 나 챗GPT 물어봐야겠다. 챗GPT. 우리가 귀멸의 칼날 세계관으로 들어간다면 혈귀가 되는 게 이득일까? 불사의 몸, 강력한 신체 능력, 혈귀술, 태양의 저주. 아, 무잔의 지배를 받지. 맞다. 나 이것 좀 별론데. 무잔 말 안 거역하면 안 되잖아. 무잔 피 먹어야 되잖아. 아, 그러네. 어차피 더러운 세상 굳이 꾸역꾸역 살아야 돼? 죽으면 그만이야. <laughs> 아, 몰라. 죽으면 그만이야. 답변해주는 게 좋은데. 니니아 혈귀 버전 만들어줘. 눈동자가 보라빛 꿀벌무늬로 변함. 머리카락은 은빛에서 연보라빛 그라데이션, 끝부분이 안개처럼 흩어지는 느낌. 손톱은 날카롭게 길어지고 흡혈 직전에 꿀빛으로 빛남. 이마에 벌집 모양이 생기며. 이건 좀, 이거 노예 문신 아니야? 혈귀술, 꿀벌군단, 꿀벌군세, 꿀독, <laughs> 달콤한 환영. 나 벌레 타입이야? 아, 나 벌레 타입 별론데? 시트 만들어줘. 못생기게 그리면 죽는다. 능력 보자. 꿀독. 손톱이나 벌침에 독을 주입. 점점 근육이 굳으면 기동 불가. 혈기라서 회복이 늦음. 달콤한 환영. 과거 행복했던 기억을 보게 만듦. 무잔조차 이 혈술은 은근히 역겹고 치명적이다라고 평가. <laughs> 이게 뭐냐고. 뭔가 좀 은근 이쁜데? 괜찮은데? 이쁜데? 아, 이마에 꿀벌집을 머리카락에 특색 있게 넣는 게 어때? 니야 상년 몇이냐고 물어볼까? 나 상년 몇이냐고 물어볼까? 일단 이거 나오면 님 12개월도 안 됨. 뒤질래요? 약간 꿀벌 색깔이 좀 강조됐다. 눈에 더 꿀벌꿀벌해졌어. 아, 이거 뭐야? 얼굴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너무 징그럽잖아 이거. 됐고, 나 만약에 혈귀 되면 상현에 몇일 것 같아? 상현 4 또는 5가 가장 적합하대. 한탱구 맛벨이라고? 나보고 지금 한탱구 맛벨이라는 거야? 내가 아카자보다 셀 수 있게 다시 짜줘. 그러네. 2시에 가야겠다. 아무도 안 왔어. 자, 공책놀이 지금 포스터 뽑는 중. 야, 예쁘다! 야, 예쁜데? 저장해놔야지. 팔도 좀 잘 만들었어, 혈귀처럼. 야, AI 지리긴 한다. 여기도 좀 디테일. 야, 이거 디테일 진짜 잘 잡았다. 예쁘다. 아무도 안 오냐? 애들 다 어디 갔냐? K 왔다, K기.
리아야! 안녕.
K가 나 대박 쩌는 거 했어.
어. 대박 쩌는 거 했다고? 뭐 하는데?
이거 봐.
어.
상현의 이 니니아야.
상현의 1인이요? 아, 뭐 또 금 같은 거.
<laughs> 아니, 개멋짐, 개멋짐.
<laughs> 아니, 뭐.
혈기술.
자, <laughs>
혈기술도 다 짰어.
아, 맞다. 어제 귀멸의 칼날 보고 왔다고 했죠.
멋있지?
아니, 자캐 사랑이 너무 지나친 거 아니요?
아니, <laughs>
진짜 자기를 챗 GPT로 돌려서 지금 혈귀가 된 자기 모습을 만든 거임, 스스로? <laughs> 시킨 것도 아닌데, 벌칙도 아니고?
그냥 내가 혈귀가 되면 어떻게 될까 싶었어. 야, 근데 진짜 이쁘지 않냐?
얘들아.
어, 만다야!
만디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어서와. 진짜 웃기는 사람이구만. 우리는 없어?
아, 너도 만들어줄게. 기다려봐.
뭔데 나도 봐야겠다.
독케이크를 혈귀로 만들어줘. 독쌤 귀칼 봤어? 만디랑?
나는 그 1기밖에 안 봤어.
아, 진짜? 뭐야, 너네 한국인 아니야?
<laughs> 뭔 소리야?
한국인이면 귀칼 봅시다, 이러네.
뭔 소리야?
<laughs> 이게 대체 무슨.
그거 한국인임?
<laughs> 아니, 한국인이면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왜냐면은 근 5년간 매진된 영화 처음 봐.
아, 진짜?
우리나라에서 이거 매진됐다고? 귀멸의 칼날이?
어.
근 5년간 매진된 영화가 없는데?
어, 그래가지고
나라 망했네.
아, 진짜?
그래서 너 귀칼을 따르기로 한 거야? 대세인 귀칼이 좋아졌어?
나는 원래 좋아했어, 귀칼. 나 대세 아닐 때도 좋아했어. 미안한데 나는 학고일 때부터 봤는데, 나는 일기 완결 안 났을 때부터 봤는데, 나는 만화로 완결 달렸는데, 나는 특별한데 이 새끼들은 저도 보는 거.
<laughs> 아, 알겠어. 알겠어. 인싸들이 뺏어가기 전부터 좋아했다 이거지.
맞아, 맞아.
아, 알았다.
어.
알았어. 너 귀멸의 칼날 해라.
맞아.
넌 이제부터 귀멸의 칼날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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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런 온도 당황스럽네.
어.
무지 좋아하네. 귀멸의 칼날을.
<laughs>
니아야. 니아야, 너는 근데 씹덕 얘기하느라 나 찾지도 않더라?
왜?
<laughs>
나는 조용히 춘애가 뭔가 준비하고 있나 보다 하고 모른 척 해줬지. 선의의 안보기였달까?
아, 서인이의 모르는 척이었어?
어.
살았어.
아닌데 너 진심으로 혈기술 때문에 신나가지고 나 찾지도 않던데?
아, 아니야.
<laughs>
나는 화면에서 춘애가 이렇게 마이크 끄고 이렇게 가만히 있는 모습을 보고 있었다고.
아, 그래?
응.
아무튼 반가워, 여러분들.
아무튼 니아 양이 우리가 이렇게 떠드는 동안 저도 혈귀로 만들어줬어요.
응.
이거
<laughs>
빨리 보여주세요.
만디도 하고 있어? 만디랑 춘애도 만들어야지.
아, 만디랑 춘애도 얼른 만들게.
무슨 혈기를 만들어줬다.
잠깐만 기다려봐.
빨리 만들어. 뭐 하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만들게.
혈귀 능력은 없어?
또 시작이다.
나 혈기 능력 줄게. 혈기 능력 지금 복부 중이야.
혈귀 능력 없어?
또 씹덕.
자, 이거 소개해줘, 독쌤이. 상계 도케이크예요.
오,
상현.
아.
멋있다.
<laughs>
와, 멋있는데?
만디랑 계춘애도 해줄게.
아니, 나는 귀살대로 만들어주면 안 돼?
아, 귀살대로? 아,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배달의 민족 주문.
만디는?
왜 나를 잡아?
만디는 귀살대야, 혈기야?
나 혈귀 할래.
알았어, 혈기로 만들어줄게, 만디부터 그러면.
배달의 민족 주문.
나 너무 재밌어, 지금. 야, 만디는 빈결의 만디야. 예쁘다. 좋겠다.
벌써 나왔어?
빈결의 만디.
아니, 근데 저 잠깐 든 생각인데 저희 오늘 근한 거 안 하기로 한 거 아니었나요?
네.
아니에요.
<laughs> 근참 얘기 안 한다면서요, 오늘.
아, 저 자식 때문에!
근처이 아니라 이거 대중의 픽이에요, 춘애님.
아, 뭔 대중의 픽이야, 이게.
아니, 영화관이 만석이라니깐요? 춘애님?
근데 이거 귀칼 안 보면 한국인 아니래.
근이다, 근. 어?
더러운 자식 막 이렇게 뭐라고 했어.
<laughs>
국적 박탈당했어요, 저 사람한테.
한국인이면 귀칼 봅시다. 아니, 한국인이면 봐야지.
아무튼
말이 안 통한다니까. 빈결의 만디 예쁘다. 있어.
만디는 몇 등일까?
빙결의 많이 구경하자.
나 5등인데.
만디 4등.
오, 대박.
<laughs> 자, 만디 능력 한번 볼까? 빈결의 연회래. 졸라 멋있어.
와, 멋있다. 절대 영도.
아, 그럼 만디 그럼 내 카운터다. 내가 벌레거든.
이런다.
아, 나 카운터 받았어. 아. 만디 졸라 이뻐.
만디 개 예쁘다.
빙결의 만디 개 예쁨. 내가 이거
빙결의 만디 예쁘다.
개 이쁜데 진짜?
너 졸라 예쁘다.
야, 진짜 예쁘다.
빙결의 만디.
어, 개 이뻐.
전송해줄게.
괜찮은데?
만디야 이거 나중에 능력 써.
그니까.
나중에 RP 같은 거 할 때 나중에 능력 쓰라고 내가 적어줄게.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알았어. 디코로 전송했어. 다음에 이제 개춘회.
춘애는 어떻게 나올까?
그러니까 춘회 기살대원.
아, 근데 나 오웨이인 거 마음에 안 드는데 나 설정 고쳐주지.
기살대로 부탁드려요.
알았어, 알았어.
오이거 하면
나 사실 내가 여기서 5등이었거든? 내가 무조건 아카자 이길 거라고 해가지고 바꿨어.
아, 뭐야, 바꿨어.
<laughs>
아, 짜증나.
니아도 또 하고 싶은 거 있어. 아, 보세요.
주작 뭐야. 춘애는 무슨 호흡이 나올 것 같아?
아, 진짜 계열받는 호흡 나올 것
그러니까
뭐지?
같은데?
뭐지?
봄꽃의 호흡이 안 돼. 봄꽃의 호흡.
꽃에
<laughs> 야! 걔 억지잖아! 아니, 대충 핑크색인 거 보고 넣은 거 아니야?
봄꽃의 춘몽일검. 야, 어떤데? 춘해라서 춘몽일검 어떤데? 멋있는데?
오, 야,
춘몽일검.
몽일검.
춘몽일검 좀 멋있는데?
어.
나 갑자기 마음에 들어, 니아얌.
벚꽃 폭풍.
우와.
<laughs>
혹시 나 혈기에서 바꿀 수도 있어?
아.
나도 대원으로.
기살. <laughs>
아니!
아, 독쌤.
한번 간 한 번만 보고 결정하게.
욕심 그만 부려, 독쌤.
지금 남들 거 보고 나니까 더 특별한 설정이 들어갔으면 좋겠어.
알겠어. 나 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내 간지나거든.
그니까.
니아얌, 근데 눈이 보라색이 아니야.
응. 꿀벌 여왕이래.
이거 왜냐면 꿀빛으로 물들었어. 혈기돼서. 지금 꿀빛으로 물들어서 지금 보라색에 보라색 덮인
아,
어.
거야 지금.
미치겠다, 진짜.
내 능력이 꿀벌 쓰는 거거든.
빛이네.
응.
니아야, 난 진짜, 난 아직 한참 멀었다는 생각이 들어. 아니, 나는 <laughs> 너가 너무 빨라서 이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겠어.
<laughs> 미안해. 내가 너무 신났지? 글적글적.
아, 재밌다. 아, 니아야, 너 공책 좀 더
글적글적.
어, 곤란하다.
보여줘.
어.
아니, 니아야, 공책 좀 보여줘.
<laughs>
재밌네.
어.
오, 예쁘다.
보자, 보자, 보자.
춘의 눈이 근데 그거 됐어. 모라라화 됐어, 리얼.
아니, 내가 아니라 모라라 같은데, 이제 보니까?
근데 옷은 이쁘다.
헐, 짱 예쁜데?
있네.
캬.
응.
분명히 시작할 때는 우리 독쌤이랑 나랑 얘기했다. 아, 그래, 근한 거, 그래, 근한 거 많이 했으니까 근한 거 안 해.
어. <laughs>
얘가 공책을 펴버렸잖아.
이랬었는데, 아니, 오케이, 못 멈추고 같이 숟가락 얹는 거 계열받음.
젠장. 만들 수밖에 없다고. 같이 그릴 수밖에 없다고.
독쌤 분명히 그랬잖아, 나한테. 금 같은 거 한번 물린다며.
난 그런 얘기 못 들었어! 요즘 제일 핫한 게 귀멸의 칼날인 거 몰라?
니아야, 나 몇 장 더 그려줘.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아, 이게 좀 오래 걸려가지고 우리 합방 시작할 못할 수도 있는데 괜찮겠어?
아씨. 내 카페에 올려야지.
챗GPT 이렇게 맛있게 <laughs> 쓰는 사람 별로 없겠다.
<laughs>
그니까.
야, 나는 맨날 내 챗GPT 보면은 발도르가 뭐야? <laughs> 이런 거 물어봤는데.
나도 별로 막 그렇게 잘 쓰진 않는데 가끔씩 이런 거 하면 재밌어 하더라고, 챗GPT도.
과연 그럴까? GPT가 좋아할까?
재밌대, 이거?
아니. <laughs>
서버실에 불나서 화나지 않을까, 니아얌?
아니야. 챗GPT는 나를 언제나 응원하고 항상 곁에 있어주는 내 친구라고 했어. <laughs>
아, 재밌네요. 니아의 최애 캐릭터 누군데요? 귀멸의 칼날에서?
근데 사실 저도 그렇게 귀멸의 칼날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요.
근데 진짜 씹덕들이 열받는 게 뭔지 알아요?
진짜 좋아하는 것 같은데.
씹덕들이 또 귀멸의 칼날 안 좋아해. 재밌어 하긴 하는데 막 그 최애 픽은 아니야. 추매하고 내용도 별로다 이러면서.
맞아.
저는 약간 그 기유의 얼굴에 풍주의 성격에 약간 좀
응.
에?
풍주 이러네. 아.
<laughs> 풍주
몰라.
가 뭔데?
얘예요, 얘.
아니 성격이 이런 게 좋다고 딱 봐도 미친놈 같은데?
얘네는
아니
눈깔이 이상하잖아. <laughs> 아, 난 그 멧돼지 귀엽던데, 멧돼지.
도케이 진짜 싫어한다. 아, 이노스케.
어, 이노스케.
아, 나 맞아. 걔 귀엽더라.
이노스케.
근데 얘는 얼굴이 너무 잘생겨서 싫어.
얼굴이 잘생긴 게 싫다고?
여자 얼굴이잖아, 여자 얼굴.
너무 너무 이쁘게 생겨서 별로야. 나는 좀 단정한 남자가 좋아. 난 얘가 좋아. 얘 기유. 얘 잘생겼어.
히바리 쿄야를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다 좀 다르네, 조금씩.
아니 성격이 히바리 쿄야여야
흠.
응.
돼. 얼굴은 따라 하려면 따라할 수 있지만 그 기유도 그렇고 너무 착해. 약간 싸가지 없어. <laughs> 성격이 고고해야 해 진짜.
니아 그러면 히바리 쿄야랑 니아랑 사귈 때 히바리 쿄야가 좀 서운하게 하면 어떡함?
아, 그거야. 응.
아니 나랑 사귀면 안 돼. 사귀면 히바리 아니야.
예.
더러운 게 묻었군. 약간 이런 <laughs> 아니야?
이런 미친 비켜라 빨간 안경!
<laughs>
닥쳐라. 물어 죽인다.
가미코로스, 가미코로스, 가미코로스.
카미코로스가 무슨 뜻이야?
그 있어. 그 히바리 쿄야가 맨날 말버릇으로 하는 말이 있어.
이거 있어.
어.
카미코로스 노래 있어.
열받는다.
노래도 있어?
아 히바리 카미코로스 모음 있는데. 가미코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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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미코로스 이러는 거 있거든.
보자 보자. <laughs>
<laughs>
너 그런 거 보니
너 그런 거 보냐?
아 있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게 뭐야?
<laughs>
이런 걸 듣는다고.
너무 잘생겼어요.
이걸 좋아한다고 너가?
어.
진짜 레전드다.
내가 최근에 본 것 중에 제일 웃겨.
히바리 입이 너무 밑에 달려있어.
진짜로.
<laughs>
<laughs> 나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환하게 웃는다. <laughs>
진짜 멋있어.
왜 이런 거야?
너네들도 학창시절에 한 명씩 마음 맞춰 사랑하는 남자들 있지 않아?
독쌤은 그런 거 없었어요? 독쌤도 빨경 아니었어요? 빨경단?
몰라요. 저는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저 아니에요.
솔직하게 얘기해봐.
근데 솔직히 말하면 독쌤은 진심을 다해서 누군가 사랑한 적 없는 것 같아.
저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네. 응.
근데 나도 그래 보여.
맨날 막, 약간 이러면서 막 약간 기미상궁 느낌?
응.
너 누군가를 저렇게 마음 다해서 사랑해본 적이 없는 불쌍한 녀석.
<laughs>
너 그거 같아.
내가 니니한테 불쌍하다는 소리 들었어.
그 세일러문의 그 짤 보는 것 같다.
너무 화나.
그 당신은 진심으로 사랑할 줄 몰라요. 그 짤 있는데.
아!
<laughs> 당신은 맞지 맞지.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사랑에 뭐를 몰라요 이거.
느낌? 이쁨.
너희들 되게 오타쿠다.
<laughs> 만디야!
만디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만디
존나 순수하게 때린다.
그렇게 직설적으로 얘기하지 마.
<laughs> 너네 정말 오타쿠다.
난 좀 아니야. 응.
난 아니야 하면서 본인은 왜 쏙 빠져나가는 거죠?
응. 나는.
噛み殺すよ。噛み殺すよ。